아, 맛, 맛있는 아구찜입니다. 아구찜. 와, 엄청 맛있네, 아구찜. 음. 어, 엄청 맛있어요. 아, 진짜 최고예요. 어, 이거 맛있지? 너무 맛있는데? 목만이, 메리. 아빠가 주고 싶은데, 어, 먹으면 니네 큰일 나. 아빠가, 야, 니네는 내가 계란 먹방 해줄게. 계란 후라이 먹방. 맞지? 네, 불쌍해라. 니네도 같이 먹으면 좋은데. 진짜 고춧가루도 엄청 들어가서 먹으면 배탈 나. 큰일 나. 응? 아, 아빠 먹으면 미안해, 먼저. 근데 내가 후라이에서 후라이 맛있게 해줄게. 진짜 약속해. 에이, 불쌍해. 에이, 불쌍해. 귀염둥이, 약속해. 아빠가 해줄게. 밥 먹고 해줄게, 내가. 진짜 약속해. 어, 니네도 고춧가루도 하고 이거 매운 거 먹으면 좋은데. 니네 뭐 이거 먹으면 큰일 나. 알지? 아빠가 여러분들 먹을 수 있는 거 맛있는 후라이 해줄게, 후라이. 계란 좋아하잖아. 응? 계란 냠냠해. 맞지? 알았어, 귀염둥이? 아빠 먹어서 미안해. 응, 울지 마. 아빠 곧 맛있는 거 우리 귀염둥이 위해 해줄게. 메리 복만이. 에이, 이뻐라. 복만아, 에이, 이뻐라. 복만아, 아이, 이뻐라. 메리야, 아이, 이뻐요. 메리야, 아이, 이뻐요. <laughs> 귀염둥이. 아연. 아. 야, 참이슬의 아구찜. 야, 아구찜 한잔 할게요. 이야, 짱이야. 엄청 맛있어.
아, 아, 좋아. 한 잔 먹으니까 너무 좋은데? 한 잔 하실래? <laughs> 메리 복만이 한 잔 하실래요? 한 잔 하시오? 한 잔 하시오? 야, 어휴, 빠르네. 한 잔 하시오? 한 잔 하시오? 소주 한 잔 하시오? 한 잔 하실래요? <laughs> 아이, 귀염둥이들. 한 잔 하실래요? 먹을래? 아빠 먹는 거 한 잔 하실래요? 아이, 이빠야. 한 잔 하세요? <laughs> 아, 한 잔 하겠습니다. 먼저 나만 먹어서 미안. 내가 후라이 저기 먹방 해줄게. 아, 아, 먹어, 이거 먹어갖고 요거. 아, 엄청 맛있게. 아우, 맛있어요. 저만 먹어서 미안해요. 아우, 어우, 엄청 맛있어. 엄청 맛있네. 음, 아우. 엄마나, 메리야, 아빠가 곧 맛있는 거 해줄게. 니네 이거 먹으면 안 돼, 매운 거. 알지? 큰일 나. 응? 속 탈나. 후라이 있지, 후라이. 후라이에서 나 아빠가 후라이 있지. 계란 노른자 해갖고 그거 해줄게. 메리, 복만이. 오케이? 복만아. 오케이? 귀염둥이, 복만이. <laughs> 야, 쳐다보는 거야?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요. 우리 메리도 아이, 이뻐. 아이, 이뻐요. 아이, 이뻐라. 응, 그래, 그래. 응, 불쌍해라. 내가 해줄게요. 음. 음. 아빠 곧 해줄게. 에이, 이뻐라. 야, 아구찜에 지금 맛있게 먹고 있어요. 참이슬 한잔 하면서 비 오는 날. 야, 한 잔. 우리 귀염둥이들 한 잔. 맛있게 먹으면서 <laughs> 짠! 야, 그리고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면서 한잔 하세요 하면서, 응, 한잔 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하는 거야. 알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하는 거야. 메리 목만이 알았어? 오케이? 한잔 합시다. 그런 거야. 짠! 위하여! 오케이? 모든 분들의 건강을 위하여 해줘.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해준 거야. 오케이? 목만이 메리, 에이 빠라. 우리 귀염둥이들. 오케이?
아, 아, 엄청 맛있어요. 이야, 아구찜에 지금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 요 와사비, 와사비 찍어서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와사비에다가 쏙 먹어야지. 아우, 엄청 맛있네. 어우, 저 먹어서 죄송합니다. 어우, 모든 분들 건강을 위하고 맛있게 한 잔 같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 짠! 위하여! <laughs> 복만아! 왜 그래? <laughs> 복만아! 아빠가 후라이 해줄게. 응? 계란, 응? 계란 파티 해줄게. 맛있게 계란 파티. 응? 메리도. 맞지? 그래. 계란 파티 해줄게. 아, 엄청 맛있어. 어. 아유, 이뻐라. 아빠 먹어서 미안해. 해줄게, 아빠가. 이뻐라, 우리 메리. 에이, 이뻐야. 복만아, 복만이도 계란 후라이 맛있게 해줄게. 이따 먹방 찍어줄게. 먹방 찍자. 음, 먹방. 후라이 먹방. 계란 노른자 먹방 하자. 오케이, 먹방. 에이, 이뻐야. 아, 이뻐야. 좋아, 메리. 아, 이뻐야. 아, 이뻐라, 메리. 아, 좋아. 아빠가 한 오 분에 후라이 해줄게. 아, 이뻐라. 네, 맛있는 계란이 왔어요, 왔어요. 우리 귀염둥이 복만이 메리. 아이, 예뻐요. 아이, 이뻐라. <laughs> 맛있는 계란이 왔어요, 왔어. 아유, 맛있어. 렐, 낼름 낼름 거리는 거야. 아우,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아우, 요 계란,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자는 거야. 아이, 예뻐라. 야, 아빠가, 야, 봐봐. 아빠가 요걸로 후라이 맛있게 해줄게요. 알죠? 계란 노른자를, 어, 노른자로 해서 맛있게 해줄게. 아우, 좋아, 좋아. 메리, 아우, 좋아, 좋아. 할당 하는 거야? 아이, 예뻐라. 어, 파리 보네. 파리가 날아다니네. 그래. 파리를 잡아야 돼. 아빠가 잡아줄게. 맛있는 얌얌 계란이에요. 아, 예뻐라. 우리 귀염둥이들. 아, 예뻐요. 아우, 메리 봐라. <laughs> 그게 좋아? 아이, 예뻐요. 아빠 해줄게. 복만이도, 아, 예뻐. 복만이도, 아, 예뻐라. 좋아, 해봐.
아이, 예뻐요. 아이, 예뻐. 예뻐해줘. 그래. 아, 물지 말고 왜 그러냐, 복만아. 베리 물지 마. 이거 해줄게, 계란. 아이, 맛있게 해줄게, 아빠가. 아이, 예뻐요, 우리 귀염둥이들. 아, 예뻐요. <laughs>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우, 좋아, 좋아. 계란 좋아? 계란 냄새 좋은가 보다. 아우, <laughs> 깨먹으려고 그래. <laughs> 아, 예뻐요. 어우, 복만이. 이야, 계란 하- 어, 먹으려고? 아, 예뻐요. 아빠가 해줄게, 또. 맛있게 계란 요리 해줄게. 프라이 해줄게. 아, 예뻐라. 아, 예뻐요. 베리, 아, 예뻐라. 핥아준 거야? 아, 예뻐라. 좋아, 좋아. <laughs> 귀염둥이. 아, 예뻐요. 아빠가 해줄게, 곧 후라이. 맛있는 후라이 해줄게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맛있는 프라이야, 여러분들. 뜨거워, 뜨거워. 아빠가 식힌 다음에 해줄게. 알았지, 귀염둥이들? 오케이, 기다리세요. 맛있게 먹자. 이야, 이야, 맛있는 계란이다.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왔어. 복만이, 메리, 오세요. 음, 아우, 계란 먹방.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면서 봐. 오, 좋아, 좋아. <laughs> 먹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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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왜 안 먹니? <laughs> 아이, 아이, 미안해, 미안해. 아빠가 장난쳐서 미안. 많이 먹어, 복만이. 메리도 먹어. 미안해요. 아, 이뻐라. 많이 먹으세요. 아빠가 장난치는 걸 좋아해서 미안해. 니네들 예뻐서 예쁜 사람한테 장난을 많이 쳐요, 아빠가. 먹어, 많이 먹어. 아이, 이뻐라. 아이, 예뻐요. 복 많이 먹고 메리도 먹고. 맛있지? 엄청 잘 먹네. 아이, 이뻐요. 맛있게 먹으세요. 아우, 잘 먹네. 메리도 먹어. 아우, 맛있어요. 얌얌 꼭 씹어 먹으세요. 이제 복만이도 먹고. 오우, 잘 먹네. 복만이. 메리도 맛있게 얌얌 하세요. 이야, 맛있어요. 맛있게 먹자. 또 줄게요. 이야, 왔어요, 왔어. 계란이 왔어요. 아우, 맛있게 얌얌 하세요. 메리도 메리 좋아요. 복만이도 복만이. 아이, 맛있게 먹으세요. 메리 맛있게 얌얌 하세요. 아우, 잘 먹네. 복만이도 줘. 맛있어? 아우, 잘 먹어요. 이야, 계란 먹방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얌얌얌. 복만이, 아우, 맛있어요. 아우, 잘 먹네. 그래, 메리 먹으세요. 꼭꼭 씹어 먹어. 아우, 맛있어, 맛있어. 복만이도 아우, 맛있어. 맛있죠? 여기 귀염둥이들 또 먹으세요. 메리 먹고요. 복만이도 먹어. 먹으세요. 아우, 잘 먹네. 아우, 맛있지? 계란이 단백질이, 어우, 영양가가 엄청 좋아요. 이거 먹어야지 건강해진다. 알지? 건강에 오래오래, 응? 행복하게 살자. 이런 건강식품을 먹어야 돼요. 반드시 많이 맛있게 얌얌 드세요. 됐어요. 메리 복만이, 아이, 이뻐라. 잘 먹네. 드세요. 메리 메리. 또 장난 좀 쳐야지. 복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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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만스. <laughs> 뭐해, 종만아? 안 먹어, 뭐해? 아싸, 미안 미안. 먹으세요. 장난쳐서 미안. 아빠 장난치는 거 좋아해갖고. 매도 먹어. 아우, 잘 먹네. 아우, 잘 먹어요. 좋아요. 먹으세요. 어우, 복만이가 뺏어 먹은 거야. 매도 먹고. 아우, 좋아 좋아. 아우, 쩝쩝거리면서 먹네. 맛있어. 맛있어, 복만이. 메리. 아이, 사이좋게 사이좋게 얌얌하세요. 그 다음에 복만이. 아이, 이뻐라. 메리. 아이, 이뻐요. 잘 먹네, 우리 귀염둥이들. 또 줄게요. 많이 했어요, 아빠가. 복만이.
어우, 좋아요. 메리. 아우, 맛있어, 맛있어. 복만아 먹고, 아이, 이뻐요. 그다음에 메리. 또 먹으세요. 아, 미안, 떨어졌네. 복만이. 메리, 아이, 이뻐라. 어우, 맛있어. 맛있게 먹네, 또. 복만스. 아이, 이뻐라. 맛있게 먹어. 아이, 잘 먹네. 복만이도 먹어. 메리도 먹어. 이 이뻐라. 또 줄게. 먹어. 복만아. 아이, 이뻐야. 메리도 먹어. 맛있지? 아유, 계란이 영양가 있어요. 단백질 있어요. 단백질을 꼭 섭취, 섭취해야 돼요. 그래, 그래야지 건강해요. 아, 이뻐라. 먹으세요, 우리 먹만스. 메리. 아우, 좋아, 좋아, 좋아. 또 줄게, 아빠가. 어, 맞나, 맞나. 복만이. 메리도 먹고. 아우, 맛있어, 맛있어. 쩝쩝쩝거리네. 좋아. 복만이. 메리. 야, 넌, 넌 나 닮아서 쩝쩝거리구나. 나도 쩝쩝거리는데, 메리도 쩝쩝거리네. 그래, 그래, 맛있게 먹어. <laughs> 아빠를 닮았네. 목만이, 메리 먹어. 아이, 이뻐라. 맛있어? 먹으세요. 에이, 그래, 그래, 먹어봐. 아우, 잘 먹으세요. 아이, 이뻐라. 야, 계란 세 개를 했는데 다, 다 먹었네, 거의. 야, 귀염둥이들. 맛있어? 아유, 네 개 할 거 그랬네. 아빠가 다음에 더 해줄게. 야, 우리 복만이 메리 귀염둥이들. 어? 계란 먹방이네, 그지? 계란 먹방. 먹방 맛있어? 에이, 이뻐라. 아, 파리가 막, 그치? 귀찮게 하지? 음, 아이, 이뻐야. 그래, 아유, 어떡하냐, 어떡하냐. 헤, 벌써 후라이 한 판을 먹었어. 한 판을 다 먹었어요. 와, 우리 귀염둥이들 엄청 잘 먹네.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야. 아빠가 다음에 또 줄게요. 아이, 이뻐라. 잘했어요. 우리 복만이. 메리, 잘했어요. 아, 맛있지? 냠냠냠. 아우, 잘했어. 복만이도, 아이, 다음에 또 해줄게. 냠냠냠. 아이, 이뻐요. 아이, 이뻐.